더 카트렌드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퀴로 달리든, 궤도로 움직이든, 하늘을 가르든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기계들을 탐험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만든 가장 인상적인 헬리콥터 중 하나, 최신형 이천이십육 KAI KUH 원 수리온을 소개합니다. 이번 차세대 회전익기는 멋진 군용 색상으로 공개되었고 전 세계가 이미 놀라운 업그레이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신뢰할 수 있는 다목적 헬리콥터에서 미래형 전투 머신으로 완전히 탈바꿈한 수리온은 현대 전장을 지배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기술, 파워, 다재다능함을 동시에 갖춘 헬리콥터를 기다리셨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수리온은 언제나 한국 항공우주 역량의 상징이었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완전히 새로운 수준으로 도약했습니다. 첫인상부터 두 가지 톤의 군용 도색은 시선을 강하게 사로잡습니다. 스텔스 감각의 회색과 전술적인 블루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단순히 보여주기용이 아니라 전장에서의 시각적 노출을 줄이고 동시에 위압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대낮에 공군기지에서 정면으로 바라본 수리온은 마치 미래형 장갑 짐승이 눈앞에 버티고 선 듯한 느낌을 주며 거대한 조종석 창, 넓어진 자세, 유려한 공기역학적 라인이 그 위용을 더합니다. 그러나 업그레이드는 외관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케이에이아이는 이번 수리온의 극한의 작전 환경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된 최신형 쌍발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신형 엔진은 이전보다 강력한 마력을 발휘하여 더욱 부드러운 이륙, 향상된 순항 속도, 그리고 강화된 탑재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제 더 많은 병력, 무기, 장비를 싣고도 속도나 기동성을 잃지 않습니다. 또한 신형 로터는 첨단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소음을 줄이고 내구성을 강화했으며 은밀한 작전 환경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보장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첨단 항공전자장비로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최신 디지털 비행 시스템은 인공지능 보조 기능을 통합하여 조종사에게 그 어느 때보다 뛰어난 상황 인식을 제공합니다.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 헬멧 장착형 표적, 지시장치, 실시간 데이터 공유 기능이 탑재되어 수리온은 진정한 네트워크 전투 머신으로 거듭났습니다. 드론, 지상군, 전투기와 연계 작전을 수행하면서 단순한 수송기에서 벗어나 이제는 하늘 위의 지휘센터 역할까지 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탑승객의 안전과 편의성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더 넓어진 내부 공간은 임무에 따라 다양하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병력 수송 시 최대 열다섯 명의 완전 무장 병력을 태울 수 있고, 의료 후송 시에는 첨단 생명 유지 장비를 갖춘 공중병원으로 빠르게 전환됩니다. 수색 및 구조 임무에서는 강화된 윈치 시스템과 늘어난 작전 방영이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강화된 장갑 보호와 충격 흡수 연료 시스템은 조종사와 탑승객 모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전투 능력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수리온은 측면에 기관총, 로켓 포드, 정밀 유도 미사일까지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모듈형 무장 스테이션을 도입하여 임무에 따라 빠르게 무장을 교체할 수 있으며 지상군을 엄호하거나 장거리에서 적을 타격하는 등 다양한 상황에서 강력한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생존성입니다. 이번 모델은 레이더 흡수 소재, 적외선 신호 감소 장치, 첨단 대항 장비를 탑재하여 적의 탐지와 미사일 위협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더 강력한 엔진과 가벼운 기체 구조가 결합되어 놀라운 회피 기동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덕분에 정규전과 비정규전 모두에서 믿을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됩니다. 항속거리와 작전 지속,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연료 효율 개선과 보조 연료 탱크 옵션으로 장시간 비행이 가능해져 더 깊숙이 작전 구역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피에스와 지형 추적 레이더가 탑재된 첨단 항법 시스템으로 악천후나 야간에도 안전하게 저고도 비행을 수행할 수 있어 진정한 전천후 전천지 기체라 할 수 있습니다. 시각적으로도 군용 색상의 수리온은 숨이 막힐 만큼 아름답습니다. 회색과 파란색이 조화를 이루는 투톤 도색은 미래적인 이미지를 부여할 뿐 아니라 한국이 세계적 수준의 경쟁력을 갖춘 항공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군사 전시회나 최전선 작전 현장 어디에서든 당당히 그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수리온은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니라 더 큰 전략적 의미를 지닙니다. 한국은 방위산업 자립을 목표로 빠르게 기술력을 끌어올리고 있으며 이번 이천이십이 KUH 원 수리온은 해외 수출까지 겨냥한 작품입니다. 합리적인 가격, 첨단 기술, 그리고 전투 준비 태세까지 고루 갖춘 다목적 기체로 병력 수송, 의료 후송, 정찰, 직접 공격까지 모든 임무에 대응할 수 있는 진정한 멀티롤 헬리콥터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KAI KUH 원 수리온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이는 한국이 세계적 헬리콥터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며 자신감을 드러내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강력한 엔진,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 첨단 항공전자장비, 치명적인 무장 통합 능력을 갖춘 수리온은 현대 군용 헬리콥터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위압적인 투톤 도색은 그 강력한 성능만큼이나 위엄을 드러내는 마무리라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카트렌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놀라운 기계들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KUH 원 수리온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군사기술을 사랑하는 친구들과 공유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하늘을 향한 시선과 기계에 대한 열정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